단독입니다. 빠르면 연내 두 개가, 이게 아마 앞으로 큐라클 주가를 이끌어갈 주요 모멘텀이 아닌가. 이건 아무도 몰라요, 사실. <laughs> 안녕하세요. 약먹은 토크의 김지한입니다. 오늘 주제는 큐라클 임상 성공에 어, 상업화 팔 부 능선 넘고 또 무더기 이상 진입 가능성이 발생했다 입니다. 이런 엄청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큐라클이 지금 기대하고 있는 후보 물질이 씨유 공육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프랑스 떼아에도 기술 수출한 물질인데 에프디에이 임상을 하고 있어요. 미국, 미국 이제 글로벌 임상을 하고 있는데 올 봄에 끝났고 삼월 달에 이제 마지막 피험자에게 이제 약물 투여가 끝났고 유월 이십칠일 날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발표를 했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다. 임상 일 상은 안전성 평가잖아요. 그래서 환자가 아니라 아주 건강한 사람들한테 약물을 주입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용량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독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그러니까 이 약을 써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이제 하는 건데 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 육백 밀리리터, 구백 밀리리터, 천이백 밀리리터 엄청난 용량을 다 넣어봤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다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 약은 이만큼 용량을 쓰진 않을 건데 어쨌든 뭐 문제가 없었다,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된 거죠. 큐라클의 그 황반변성 치료제 씨유 공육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유튜브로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예전 영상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고요. 뭐 피디님께서도 한번 띄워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큐라클이 개발 중인 이 황반변성 치료제는 알약이거든요. 황반변성에 걸리게 되면 이 주사를 눈에 찌릅니다. 그래서 이제 치료를 하는 방식인데, 눈에 주사 찌른다 그러면 전날부터 환자들은 잠이 안 와요. 와, 이거 어떻게 맞지? 이게 알약이다 보니까 이게 약 효능이 떨어져도 상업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었거든요. 약 효능은 둘째 치고 차지하고라도 안전성이 제일 최대 관문인 거잖아요. 안전성만 확보되면 약 효능이 떨어져도 이건 알약이니까 상업화가 된다라고 봤는데 안전성이 전혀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상업화 팔 부 능선을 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넘버링을 자세히 보게 되면 씨유 공육 다시 일공공사라는 게 있어요. 우리 이제 보통 컴퓨터에 이제 파일, 수, 파일 만들 때 첫 번째 파일 하나 만들고 두 번째 이제 넘버링 붙이잖아요. 어, 첫 번째 수정 파일, 두 번째 수정 파일. 이게 천네 번째 수정본이라는 얘기예요. 씨유 공육 안에서. 그렇게 해서 탄생한 물질이 이제 그 씨유 공육이라는 물질이거든요. 엄청난 물질인 거잖아요. 동일한 물질을 가지고 무려 여섯 개의 적응증으로 치료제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씨유 공육 임상 하나 성공한 게 나머지 여섯 개의 임상 일 상 성공한 거 똑같은 의미가 된 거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임상 한 번으로 일곱 개 임상을 퉁친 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 무더기 임상 이 상을 진입할 수 있는 요건이 갖춰졌다. 왜냐면 나머지 여섯 개 약도 이제 사실상 일상 통과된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같은 물질이고 안전성만 확보되면 되는 거니까 그 안전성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문제가 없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일곱 개 후보 물질이 전부 다 임상 일 상 끝나면 이 상이잖아요. 이 상 갈 수 있는 어, 상황이 된 거죠. 보통 이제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특정 단백질을 타깃으로 해요. 그래서 저 단백질이 병을 일으키는 어떤 어, 요인이기 때문에 저걸 제거하거나 아니면 늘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약이 설계가 되는데, 이 CU06 같은 경우에는 혈관 누수 장애를 막아주는 거거든요. 틈이 벌어지게 되면 그 안으로 병균을 일으키는 염증들이 들어와서 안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걸 이제 막아주는 약인데, 벌어진 혈관을 틈을 막아주는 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혈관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 군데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약 하나로 여러 개의 약을 개발해왔던 거죠. 이번에 임상 일상 통과한 게 CU06 맨 위에 있는 거거든요. 그 밑으로 보시게 되면 CU 백일부터 CU 백육까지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여섯 개 약물이 동일한 약물입니다. 약간 초록색으로 좀 표시가 돼 있는데 심근경색, 급성 폐질환, 뇌졸중, 그 다음에 이제 뭐 궤양성 대장염, 혈관 부종, 면역 항암제 병용요법, 이렇게 이제 여섯 가지가 동일한 약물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하죠. 왜냐면 이게 이제 뭐 각각 임상을 일상을 다 한다고 하면 그 개발 비용 뭐 각각 한 오십억씩 든다고 쳐도 이게 뭐 여섯 개면 삼백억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이오 벤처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어떤 비용 절감의 효과가 있고요. 설령 임상 일상을 한다고 한들 이게 성공을 장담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한 번에 다 성공이 된 거니까 그 의미도 상당한 거고요. 또 임상 기간 뭐 이런 걸 따지고 보면 또 그 부분도 상당히 많이 세이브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의미가 상당히 높고, 또 예를 들어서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 파이프라인이 후보 물질 또는 동물 실험 단계, 세포 실험 단계 이렇게 있는 거 하고 또 임상 일상에 있는 거하고 또 임상 이상에 있는 거하고 파이프라인 가치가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파이프라인 가치가 동시에 일곱 개가 한꺼번에 확 올라간 거예요. 기업 가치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level up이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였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안전성이 다 검증이 된 거잖아요. 사실 뭐 투여량은 제가 알기, 제가 전에 듣기로는 삼백 밀리리터에서 사백 밀리리터 정도만 그 정도 수준에서 약이 만들어지는 걸로 들었어요. 근데 뭐 천이백 밀리리터까지 이제 성공을 했기 때문에 독성에 대한, 안전성에 대한 그런 부담 없이 연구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된 거거든요. 더 좋은 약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 잘 조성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설 코너인데요. 코너 속의 코너. 어, 약먹은 토크에서 처음 말한다. 단독입니다. 약먹은 토크, 약오른 기자들만 보시는 시청자들만 접할 수 있는 단독인데, 아까 전에 그 화면 한번 다시 볼게요. 이게 지금 씨유 백일부터 백육까지 여섯 개 파이프라인이 있잖아요. 이 중에서 빠르면 연내 두 개가 임상 이상에 들어갑니다. 올해 백이랑 백사예요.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는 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지금 제일 진도가 빠른 게 CU 백사예요. 세브란스 병원에서 이 백사를 가지고 가서 두 개 지금 동물 실험을 하고 있고, 그 다음 큐라클 내부에서도 지금 별도의 실험을 하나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준비가 많이 돼 있는 후보 물질이에요. 백사가 첫 번째로 임상 이 에이상이나 이상 진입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 이제 백이 두 개 정도는 선정이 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에 대한 어떤 가치도 좀 올라가는 부분을 빨리 접하실 수도 있고, 또 이제 이상에서 결과가 좀 잘 나오면 또 기술 수출 논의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CU06 하나만 바라보고 왔는데 황반변성 치료제요. 그 이외에도 좀 두 개가 지금 더 모멘텀이 있어서 이게 아마 앞으로 큐라클 주가를 이끌어갈 주요 모멘텀이 아닌가. 이건 아무도 몰라요, 사실. 와, 이거 말해주지 마세요. 이거 기자님 알고 계세요. 사실 그랬던 건데 오늘 날씨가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laughs> 나중에 뭐 문제가 되면 영상을 좀 조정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큐라클은 예전에 이제 영상에서 되게 자세히 다뤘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후속 영상이어서 좀 이제 어 짧게 짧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씨유 공육의 임상 일상, 뭐 단순히 안전성을 통과했다 그 정도 의미가 아니라 이 회사의 어떤 파이프라인을 봤을 땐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거든요. 그래서 투자자분들께서도 그 의미를 잘 아시고 큐라클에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약오른기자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